저 나딘 해도 돼요?
그래요? 바로 유키 온.
아니 아니 왜?
유키가 더 맞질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일단 11 해봐. 나 잘해. 봤잖아 그때.
그렇습니다.
리오가 3명이네? 하지 말까?
맘대로 하세요.
일단 해봐.
Yes.
리오한테 개 맞고 집에 갈 것 같음. 절대 욕 안 합니다.
아, 오케이.
개도 하면 안 돼.
이야.
너무너무 맞고 집에 갈 것 같네요.
와.
<laughs> 확실한 비속어 사용 줄이기 대작전. 프로젝트 1일차 D1입니다.
대작전 1일차. <laughs> 절대 2일은 오지 않는 1일차.
<laughs> 아, 조용히 하세요.
<laughs> 바로 찌르니까 바로 나오시네.
<laughs> 부탁드릴게요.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오케이.
<laughs> 아, 위험하네. 자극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예, 조심해야겠네요.
이거 소리를 스피커로 켜놔야겠다. 아, 이 녀석들. 개구장이 녀석들 아주 더럽게도 먹었구만 템을. 아야야. 아야, 미안 미안 미안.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왜 그래? 바로 나올 뻔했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laughs> 이 녀석들. 개구쟁이 녀석들 왜 이렇게 많지? 아주 곤란해.
<laughs>
그러면 안 돼요. 서로 존중해야지 친구들.
와.
달려들까?
그래?
가보자. 어디 있어? 어?
생존자가
방금 닦았다, 방금 닦았다.
레이더가 떨어져 있네.
어, 뭐야?
여기 사이에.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집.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걸 싱겁게 끝났네.
레이더 엄청 많은데? 여기 레이더 잔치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공장. 야, 아, 아이고.
왜? 아, 까먹었다.
친구야, 내가 먹어야 한다고.
<laughs> 오케이, 알았어, 친구야.
<laughs> 아, 그래, 조심해야지, 민규야.
아니, 순간 깜빡 잊었지 뭐니.
아, 조심해야 돼.
아, 잘 알아들었단다.
아, 자극하면 안 돼.
오케이.
예. 아, 이 녀석? 나 궁극기가 없어.
오케이, 나도 없어.
이 녀석 근데? 대가리가 터질 것 같아. 아니, 야가리라 하면 안 되지. 아, 안 돼! 도망쳐, 민규야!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유키는 강해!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하지만 공을 킨 11이라면? 햄버거를 먹는다면? 머리? 이 녀석아. 햄버거 먹어, 햄버거.
어, 계속 먹는 중.
나 살려준다.
아, 이제 살려야 돼.
아, 고맙다.
Yes.
큰일 날 뻔했네.
아, 공이 진짜 1초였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어? 리오 팬다?
생존자가
응.
아, 근데 딴 팀이 왔네? 도망가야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뺀다? 나 그냥 아래로 쭉 뺄게.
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
야, 금구서 만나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응.
피 좀 채우고 와봐.
어, 나 궁 썼는데.
아니, 아니, 괜찮아. 키아라 궁이 없잖아.
아, 그래?
얘 퀴버 있다. 어? 얘 밀렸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어, 아니네? 오, 나이스. 고마워. 항상 고마워, 민규야.
아, 좋아요.
훈훈한 분위기. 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아, 잡을 수 있나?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 딱 무술을 썼네, 제가.
얘 퀴버 있어.
어, 안 땄네, 아직.
어, 얘 퀴버 있어. 너무 좋아. 어떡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오, 좋아요. 행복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개굿. 생나,
욕하지 말라고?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나 땄어?
오케이, 오케이. 적응이 안 되시나요? 제가 상냥한 말을 하니까?
아, 예, 바르고 고와서 참 듣기 좋네요.
아, 좋습니다. 그런 좋은 말씀만 해주세요.
<laughs> 가자. 아이고,
아, 나린.
새 금지 구역이
모래사장의 사람? 버니스?
아, 쟤네가 없네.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버니스랑, 누구지?
아, 공원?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바니스랑 누구야?
띠아.
띠아 아니야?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아, 띠아는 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가보자. 먹어. 그렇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뭐야?
띠아 왜 여기 있는데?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게 숨은 거야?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나이스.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좋아요. 아야! 하하, 이 녀석!
<laughs> 아니, 사정거리가 긴 녀석이구나.
<laughs> 아, 팔이 긴 녀석이었네.
한 장,
먹어, 먹어, 먹어. 어, 왜 안 먹어?
아이고.
아야. 아야.
오, 아, 아니, 현란해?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아, 왔다 갔다 해요, 아주 그냥.
기가 막혔죠?
어.
얘 수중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죠?
얘 스카디 좀 뺏어봐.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와, 야, 오메가 몸 봐봐. <laughs> 씨.
<laughs> 야, 이거 저장해 놓으셈. 야, 쟤 큰일 났네? 저 녀석 혼자가 됐잖아.
오케이.
아니야, 그래도.
응? 피가 얼마 없네, 이 친구.
아, 큰일 났다.
와.
아, 미안, 미안. 아, 아이고.
아, 위클이 나도 때린다.
그러니까 이거 졌다? 우리가 실수했다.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쉽네.
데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아니, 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윌리엄 해도 됨? 아, 아이솔 해야겠다. 저 아이솔 장인이 될 거예요.
아이솔. 아, 좋아요.
아이솔 장인이 될 거랍니다. 하, 묘지 7명?
좀비네.
묘지 7명 좀 어지러운데? 진짜 큰일 났네. 이번 판 좀 망할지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이 상황에서 참는다면 평생 참을 수 있거든요. <laughs>
<laughs> 저, 좋은 마인드입니다.
네, 오히려 저를 믿어주세요.
예, 아, 믿습니다. 당연하죠. 어, 사람 있다.
어디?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씨, 큰일 났는데?
아, 망했다. 어? 아니다. 어, 잠깐만. 아, 쟤 궁 썼나? 야, 조심해.
안 써. 아이고.
어.
될 것 같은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 숙련도가 10렙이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되겠는데?
아, 그러네. 가야지, 그냥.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뭐야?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있는데? 아,
야야야, 나 막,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잡을 수 있어?
음. 요 하나 잡아줘라. 아,
생존자가
오케이, 고맙다.
이제 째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 그래, 가자. 어, 피했다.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템 먹어야 되는데.
나 혼자 짤까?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뺄 수 있어? 나 그거, 아, 이거 아, 얘네 퀴버랑 그런 거 있을 텐데.
어, 그냥 뺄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별 수 없죠, 뭐. 어? 아니, 그냥 프리하게 준다고?
기다려봐.
아, 어?
아, 괜찮은데? 어? 혜진 죽었다.
나이스. 아, 오씨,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조심. 어디 있어?
와드 있긴 한데. 어, 씨.
아, 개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아요.
나 버건디도 안 터졌어 아직. 이렇게 됐어.
음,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끝났네? 이겼다. 1등 했다.
좋았다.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야호, 좋았어요.
<laughs> 피오라가 그냥 펠로리아 믿고 그냥 들어오네. <laughs> 걸어와 버려.
근데 저는 은신이거든요.
<laughs>
아, 템이 너무 좋았어 지금 내가.
아, 좋아. 지금 너무 좋아.
개시야.
그냥 나가지.
내자.
생존자가
그지?
좋았다.
아이, 좋았어요.
좋아요. 아니, 위크를 혜진이 쳐서 혜진이 다 맞았네. <laughs>
그랬어. 빼면서 쳤으면은 그래도 좀 덜 맞았을 텐데. 어우, 잘하시네요.
응? 좋아요?
캐시팀 완전 얼마 싸우지도 못했네.
<laughs>
왜 애들이 다 이게 딜을 못 넣었지?
그러게.
근데 뭔가 너무 쉽게 끝나긴 했어. 이거 한 판 하고 잘 거임.
어, 좋아요. 좋아요. 깔끔하네.
어, 뭐야? 아!
아, 니마. 나한테 집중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너한테 집중을 왜 해요? 욕하게 하지 마.
아, 실패했네.
아, 이런.
왜? 거시발판 발품?
잘못 아니, 아니. 잘못 만들었어.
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왜 그래, 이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나 갈게, 이봐야. <laughs> 내가 대신 무수 줬다. <laughs>
땄어?
무기 숙련도, 이바가 <laughs> 코앞에서 레이저포를 그냥. <laughs> 아니, CC 있지 않나, 쟤?
아, 그거 근데 가운데 가만히 서 있어야 되나?
아, 그걸 이미 써가지고.
성당 큰일 났다.
왜?
어? 너 온다. 아씨, 너 아니잖아.
나 아닌데. 글로 일단 갈게. 아이고, 다른 팀도 있네.
그러니까.
저 왔어요?
나 살았어.
아이고, 반대편이네.
생각보다 넓네.
바로 가는 중.
응? 여기 현우? 현우 공짜임? 아, 내가 공짜야. 이 에이드는 필요합니다.
이건 아니지 않나요?
도망쳐! 어? 예? 아, 오케이. 좋아요. 저를 살려주시는 것도 괜찮을지도? 무기 숙련도 없어서 무기 스킬 생겼다. 이러면 이길 수가 없어.
아, 그러네?
이러면 이길 수 없어. 빼야 돼. 걔 그냥 안 싸워주면 돼. 안 싸워줘야 되는데 싸워주면 쟤 계속 쫓아와. 어?
죽어라.
안 죽어. 니가 져.
아,
야, 궁극기만 조심해. 벽으로 가지마.
아, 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으악! <laughs>
오, 야, 그냥 아, 그냥 나 3초 남았 3초 남았.
됐어. 이바, 나 못 쫓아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성당으로 다시 가볼게.
아, 이바랑 제
누군가가 실험에
어?
풀컨디션인데?
참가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도망가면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도 이바한테 죽지 않아.
오케이. 됐어, 나 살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먹을 거 다 먹었다.
그러면 학교로 와.
그래, 학교 잠겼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아, <laughs> 어, 심각하게 나올 뻔했네. <laughs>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운석이나 따겠습니다.
예, 저 바로 가고 있어요.
어, 운석을 땁니다. 어우, 대단해.
<laughs> 아, 기뻐요. 기쁨 수치 상승.
아, 행복해요. 이게 게임이지.
들어있을까나.
그거 있어? 그 저거 머리테?
어느가?
없지?
어, 태? 어, 안 만들어, 난.
아, 이제 안 만들어?
아니, 원래 안 만들어. 이래요. 전에도 했었어요, <laughs> 선배님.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어, 사람이다. 아.
아, 아깝다.
리오 돼?
아니, 리오 뭐야? 야, 아니. <laughs>
리오야. 리오야.
아니, 리오야.
너 때문에 마이가 죽잖아.
생존자가
와.
아니, 점프 쓸
사망했습니다.
어, 팬더다.
때까지 점프 안 쓰는 거 봐.
생존자가
아, 너 껴라.
좋아요.
니가
사망했습니다.
아, 그래요?
껴라, 니가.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아니, 도발 뭐 보고 피하려고? <laughs>
인정. <laughs> 그러니까. 잡지 마.
잡은 거 같은. 어, 혜진 얼굴 보인다.
헬릭스네? 아, 하필 멧돼지 쳐 가지고.
아, 왜? 스택이 있어, 얘도?
아니, 밀렸잖아.
아, 궁이 당장은 없나 보다, 이 친구들.
바로 걸어도 되는데?
아, 그래?
어? 아이고.
아야. 근데 이제 안 보이는 쪽까지 사라져버려.
그냥 위클이나 준비하죠.
그래요. 혜진팀도 궁극 11초 있음.
선물을 여는 기분.
얼마 없네?
한 10초 미만일걸, 쟤네도? 근데 너가 데리고 나와야겠다.
위클 일로 와, 어차피. 아닌가?
연못 금구되면은 안 나오지 않나?
아, 그래. 내가 데리고 나올게.
그죠?
생존자가
어?
어, 이거 딴,
사망했습니다.
싸운다.
뭐야? 어?
어, 어떻게.
아니, 저 친구 뭐임?
누군가가 연쇄
고수인가? 어떻게 지금까지 살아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냥 팀을 안 만난 거 아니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녀석아.
그러네, 금구대네. <laughs>
일로 와. 아야, 아파요.
제가 도발할게요. 오케이. 나 제 스킬을 모르는데, 근데?
누구? 나도 몰라. 그냥 달려들어서 죽여버려.
어, 야, 셀레네, 셀레네.
기분이야.
셀레네야 쟤가?
아니, 나. 셀레네 눈물.
아. 아.
<laughs>
난 저 숨어있는 거 아니야?
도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어.
이름은 나도 까먹었다.
얘네 금고 좀 있지 않을라나?
그냥 교전할까?
싸워야 됨. 무조건 싸워야 돼.
왜 11 혼자 갔지?
제발 피해줘.
그러니까. 어디 갔지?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아, 있구나.
어 뭐야? 15 속이야 얘가? 어 근데 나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
어, 아이씨, 뭐, 교전해야 되는데? 아까?
위클이라 지금 싸우는 게 좋은데.
어, 아, 이거 11한테 선더발 맞으면 왠지 좀 위험할 것 같은데?
엄마랑 아빠는 날 찾고 있으려나.
맞아. <clears throat> 뭘 모르니까 우리가. 아 저도 근데 몰라서 지는 거니까 뭐.
들어갈까? 와드를 깔아주네?
아이고 미안.
응? 아니야.
생각 못했. 겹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뭔가.
사람보다는 멋진 풍경을 찍고
뭐야, 이건 또? 어, 속박됐다.
아 잘못했다. 어 근데 나 왜 안 죽어? 괜찮아? 나 피 좀 채우고 올게.
응, 응.
<laughs> 그냥 쓰레기챔이었네요.
좋아요.
아이고.
뭘 쏘긴 하네?
어?
어우씨, 막 마구 쏴.
어 막 뭐가 날라와.
그냥 <laughs> 뺏어.
11 닦으면 되는데?
<laughs> 힐하고 와도.
11 닦자 11.
어, 야, 전투 중이잖아.
엄마랑 아빠는 날 찾고 있으려나.
음,
너 뭐해?
Good.
어 GG.
좋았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얘 왜 낚싯대가 여기 있냐?
와, 11 치명타템이었네.
생존자.
그러니까. 나 왜 안 죽었냐?
근데 널 못 죽였네. 그, 니 11한테 점사당할 때 나도 쟤를 도발시켜서 딜이 충분하지가 못했어.
몸길 이상한 데다 꼽아버렸어. 근데 이겼어.
<laughs> 좋았다.
<unintelligible> <laughs> 저거 뭐지? 아니 우리 템 다 먹고 11이랑 똑같은 딜 좋아요.
<laughs> 좋아요.
<clears throat> 아 아주 좋아요. <laughs> 아 너도 좋은 템 많잖아.
아이, 그럼요.
고생했다.
아, 수고했고, 잘 자고.
네. 어 그래. 잘.